아, 씨발, 니나다. 니나도 어려운데. 봉황 못 잡으면 얘도 미치겠다. 스타일러님 감사합니다. 다 힘든 캐릭만 오네. 반지의 제왕이죠. 진짜로. 아니, 쉬운 캐릭이 없어. 아씨. 질러 그냥. 넘어. 오케이. 나이스. 간만 패턴 걸었다. 질르고요. 오씨, 뭐야. 미쳤네 갑자기. 아이고. 오우, 씨. 여긴 천국인가? 카즈야를 안 만나니까 이렇게 쉬울 수가. 봉황! 그래, 이렇게 피해줘야지. 나이스. 봉황! 도타! 기다리고 있다. 오케이, 난 요거 기다렸지. 오, 이거 봐, 이거 봐. 야, 씨, 벽이 또 도와주네. 빨리 올라가라고. 원래 이렇게 옆으로 안 튕겨요. 원래 이렇게 옆으로 안 튕기는데 벽이 도와주네 또. 한 판 남았다. 와, 씨, 내가 지금 얼마 만에 웃는 거지? 세 시간 만에 웃는다. 표정 썩을 뻔했네, 아까 전에. 아, 나이스. 아, 개맛. 러비요, 감사합니다. 이제 캐릭 뭐 남았냐고요? 럭키랑 레이롱. 개꿀. 월 바운드 좋고요.
아, 맞아도 돼. 안 아파. 어? Nice.
K O.
건지고요.
Round three. Fight.
하단. 바뀌어지나? 어, 괜찮아요. 어? Nice. 오케이. 건집니다. 오케이. 한 라운드.
K O. Round four. Fight.
그래, 이게 원래 제 샤오입니다, 여러분. 제 샤오의 정석, 정상적인 모습. 도타. 오케이. 아, 뒤잡았는데. Nice. Wall bound 좋고요. 깨고. 얼마 안 남았다. 하단. 설마. 오케이.
You win.
수고하셨습니다.